소수의견, 미래에 대한 인사이트. 시계태엽인간. 먼저 일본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난 영상에 일본은 JYPC 외에도 엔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검토 중인 업체가 여럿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JYPC는 시작일 뿐이지요. 결국 라인 메신저를 사용해서 엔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고 싶은 발행사는 카이아 체인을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에서의 라인 메신저는 한국의 카카오톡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필수라는 뜻입니다. 이건 희망 회로가 아니라 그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일본 스테이블 코인의 핵심은 규제입니다. 일본 금융청에서 허용한 곳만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 있다는 것이죠. 카이아는 이미 일본의 블록체인 협회 정회원이고 화이트리스트에도 올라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 카이아의 엔화 스테이블 코인 onboarding은 순조롭게 진행될 겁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의 조정에 맞추어 암호화폐 시장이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지요. 비트나 이더의 조정은 이미 멤버쉽 차트 분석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고 하락장으로 넘어가냐라고 한다면 그건 아닙니다. 말 그대로 조정입니다. 카이아의 경우에는 이런 조정에도 혼자 튀어오를 가능성이 충분히 높은 상황이고요. 추가로 서서히 카이아를 다루는 유튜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카이아에 대한 관심이 생기기 시작한 것인데요. 스테이블 코인을 따라가다 보면 결국 카이아가 나오기 때문에 카이아는 앞으로도 더 많이 언급될 겁니다. 유튜버는 카이아가 잠재력이 있다는 평가나 저평가되었다는 평가를 하기 쉽지 않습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가격이 그렇지 않기 때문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이아가 저평가되어 있다고 말하는 유튜버라면 잘 지켜볼 가치가 있는 곳입니다. 투자의 과정은 쉽지 않습니다. 특히나 저평가된 자산에 투자하는 것은 더욱 어렵습니다. 어렵다라는 것, 그것이 핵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편하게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